나 녹화하고 있는 거 까먹었어. 우리 녹화 몇 분 했냐?
몇 분 했어?
좀 편집 좀 편, 편집으로 자르자.
이십오 분?
아, 편집 좀 하자.
뭘 자를 건데?
그래, 뭘 저럴 건데.
그런 거.
야, 이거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우리 이길 수 있을 것 같은데? 이게 맞는 소리 좀 하냐, 얘들아? 무서워. 무서워. 아, 그냥 팔 비트 가져.
야!
아니지, 아니지, 아니지. 야, 우리 협력 공격하는 게 어때? 아닌가, 아닌가? 이건 아닌가? 어, 나 계속 저 강아지한테 지금
강아지야 저게? 너가 보기엔 저 강아지야?
무서워.
저게?
아,
야, 찬민아.
야, 내가 골 막을게. 야, 나 못하니까 골 막을게.
고기만 고기만
고기 막 골.
꼴 고기방패 아니고?
어, 그래.
꼴방패.
난 골방대야.
꼴패.
나 왜 이렇게 안 맞냐?
골대. 어이.
으아! 으아! 나 죽어! 마이너스 셀프.
<laughs> 야,
<laughs>
나 이십삼 퍼센트.
쟤.
오케이, 한 마리 죽였고.
저 뭔가 아주 불안해.
그런 캐릭터는 한 마리라고 하는 거야.
한 명 아니고?
아주 불안해.
어, 야, 막아라!
아!
호구야.
아, 누가 공격했다고!
<laughs> 호구야!
<laughs>
내가 널 믿었지만 이건 좀 아닌 것 같다. <laughs> 호구야.
안 되겠어. 다른 거에, 다른 거. 다른 거에.
<laughs>
야, 근데 너 근처에 간...
관전해봐, 관전해봐. 우리 관전한, 우리, 우리 이상한 짓 하는 거 재밌는데.
간전하?
계속?
어떻게 관전을 못하지? 어, 관전.
근데, 아, 그건 하지 마.
방해할 수 있었으면 좋겠다.
어떻게 방해하지?
방해 어떻게 하고. 너 죽이면 바보
아니.
아!
아니야? 어, 쉣, 죽었다.
<laughs>
어?
야, 야, 큰일 났어!
야, 야, 내가 상황 봐줄게.
내가 그
야, 뭐 오고 있음.
야, 나 배터리가 십오 퍼센트야.
야, 그리고 여기 공룡 같은 놈 있고, 좀 뒤에.
야, 버, 야, 공룡이, 공룡이 아니라 버즈겠지.
아, 버즈. 나 이름 잘 몰라. 야, 그리고, 야, 뒤에, 야, 뒤에 저기 너무 많아.
야, 누가! 잠깐만! 와!
너무 많아. 앞에, 앞으로 가면 저 많이 나온다.
그럼 난 이쪽에서 존버를 타야겠어.
와, 자자자자!
오!
곡괭이!
야, 일로! 야, 그대로 직진, 그대로 직진!
얘들아, 나 충전에 십오 퍼센트야.
즉, 셋세구라이드 여기?
야, 그대로 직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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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아, 아파.
야, 그대로 직진! 저기 파워큐브!
셋세구라이드, 셋세구라이드,
파워큐브!
어.
셋세구라이드.
어, 야, 저기 죽은 거 있다.
자, 여기 저 두 마리 있고요.
저 두 마리가, 어, 맞나?
자, 한 명 옵니다.
아, 돌진해봐요.
한 명 옵니다.
야, 나 돌진해볼까? 셋세구라이드 할까? 셋세구라이드도 뭐.
지금 여기 또 대규모 전투가 있어요.
나 뭔지 모르겠지만 일단.
대규모는 아니고 소규모.
야, 여기 숨어있자, 여기 숨어있자.
대규모냐?
자, 이상한 새 같은 콜트, 콜트 있습니다.
아!
세가토 콜트?
야, 그냥 이건
야, 저거 이게 신규 스킨이잖아, 이놈아.
아, 그런가?
예.
신규 스킨인데 왜 같은 거.
야, 신규 스킨. 아니, 생각긴 해. 그거 원래 무효 준다는 게 저거 한 삼 년 된다 했나? 아, 잠깐만.
자,
가져 잘못 썼어. 아, 차이!
자 지금 에드거 있고요.
못 쓴다.
에드거.
뛰어!
갈갈이.
뛰어! 갈갈이! 여기다가 쓰면!
아, 헛었네.
으아!
자, 망했습니다.
나 이제 다시 준다 선물.
하. 갑니다. 들어가서.
이털.
너가
어.
야, 너가 알려줘 뭐가 있는지.
오케이 오케이.
야, 너가, 야, 우리 같이 보자.
자, 빨리.
야, 여기 앉으세요.
내 건, 내 건, 내 건 아직 네가 관전 안 되는데. 오케이.
야, 시작한다, 서정범.
아직 야. 어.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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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야, 뭐 있는지 말해줘. 야, 파워큐브.
아니, 쟤, 쟤, 가전 이제 했어?
관전.
그럼 좀 느릴 거잖아. 조금 우리보다 상황이 좀 느릴 거거든? 이제 봐. 야, 저기 앞에 좀, 그것도 보이냐?
어, 맞아. 다시 들어갈게.
아, 뭐야. 뭐가 죽었는지 모르겠지만. 셋 세구라이드 하면서 갑시다.
세브라이드가 뭔지 모르겠어.
셋 세구라이드가 내가 뭐,
아, 이거 뭐.
나 부활. 야, 너 뭐 있는지 한 번만 봐줘.
난 네가 부활하기 전으로 갔어.
음.
응? 아, 좀 느리네.
야, 여기 밑에 파워큐브 있어. 아, 먹으러
오케이.
누구나 아나.
갔구나.
내가 먹었고.
자, 자, 아, 아! 저거 지뢰밭이 너무 세. 짠, 버즈, 선물!
저기 버즈 있어, 버즈.
선물!
오!
선물도 안 받는 놈들. 아, 진짜. 저, 정말 나쁜 놈들이야. 아, 자동으로 바꿔.
눈 아프게 하는 방법.
으이씨.
저때야! 같이 죽이는 거지.
야, 여기 여기.
이 맛에 하는 거야.
와, 이 맛에 하는 거지.
야, 이 정도면 이긴 거야.
역전이죠, 이거.
이렇게
음, 달리죠?
붕!
아!
붕!
아, 궁 날렸다. 괜찮아. 궁 날렸지만 나 열 개. 궁. 뭐야, 이겼어.
오케이, 내가 죽였어.
이겼어, 우린. 좀 느리냐, 너 상황이.
일 위 달성! 희귀 영웅, 영웅, 영웅.
나 스타 있는데.
관전! 관전.
야, 우리 시작했다, 빨리.
오케이, 관전, 빨리, 빨리!
기다려봐.
왔어, 왔어, 야, 왔어.
관전! 오케이, 관전.
뭐해 거기서?
장전하고.
거기서 뭐해?
관전!
관전? 아,
어, 조금 느려, 조금 느려.
응.
관전이 약간 좀 느려. 그럴 바에 그냥 뒤에서 보는 게 낫지 않아? 앉아.
아씨!
야, 느려도 도움 될 거야.
과제 썼는데.
야, 프랭크한테 뭐하냐?
야, 이성빈. 야, 이성빈 이쪽에 많음.
갑자기 튀어나왔어.
더 이상 가면 안, 안 가는 게 좋을 건데.
야, 너 왜 셀리했어? 정신 나갔냐?
그냥 내 맘대로 하고 싶으니까.
내 친구에서 쿨하고 있으니까?
야, 너 그러다가 죽는다, 이성빈.
어.
야, 내가 너, 야, 나 대표야.
서정만 부활했고.
너 왜 이렇게 느리냐?
쟤한테 걸렸으니까.
어, 아, 나, 나 가자, 제발. 자, 아씨, 가자 풀렸네. 아, 공, 아.
영방의 고향.
선생님, 고양이에요, 고양이에요. 아, 아,
고양이.
레온이다.
얘들아, 무슨 과자 먹을래?
언제나 배신대.
오, 이거 하고 먹을게요.
어? 너 얼마나 샀냐, 아빠?
많이 샀어.
뭘 샀어, 아빠?
진짜 많이 샀네.
아빠, 내가 고, 내가 고른 거보다 내가 내가 저번에 고른 거보다 많이 산 거 같은데?
진짜 많은데?
내가 내가 꽤 많이 샀는데도 많이 샀어.
아니야, 아니야. 야, 일단 숨어 있을까?
어, 무공구. 어, 무공구가 둘, 무공구가 셋인
야, 내 동생이 훨씬 더 많이 사.
무궁무구 세 개거든?
것 같아. 어,
어, 성민이 고르고 성빈이 고르고 정범이 마지막에 골라.
어, 누, 어, 알겠어.
알았지?
그럼 가위바위보 하는 게 낫지 않을까?
난, 나는 그냥 아무거나 상관없기 때문에.
나도 아무거나 상관없어.
아, 그래? 그럼 가위바위보로 해.
와, 와, 아, 공 쳤는데.
아니야, 아니야.
그러니까.
게다가 아무도 안 죽었어. 이건 아니지.
아니, 죽었어, 맘이. 맘이 죽었는데? 야, 너 뭐해?
아이, 그게 아니고. 팀이 아직 네 팀이나 남았는데. 이게 아니었어.
맞아.
야, 이제 먹고 하자.
역시.
나는 아직 하고 있어.
역시, 역시.
야, 또 하자, 우리. 아, 또 하자.
야, 또 해. 맨입에 못 뜯어.
음, 음, 음.
맛있는 거야.
음, 음. 음, 음, 음.
너 뭐해?
나
너 말고. 쟤놈. 나 이거 부숴봐. 레온이다. 저 분신, 어, 분신 썼어, 쟤.
가재 사고 있네.
난 육 레벨이야. 야, 미안! 미안! 나 이상한 놈들한테 갇혔어.
그래서
나 이상한 놈들한테 갇혀서 죽었어.
아니야.
똑바로.
하지 마, 이거. 그러지 마. 정보가 더 그러지 마.
안 그러고 싶은데, 그래.
나쁜 거야. 나쁜 거야, 그런 건.
음.
어, 혼자
너 죽겠다. 에드워드. 사실 내가 살아났어.
어야, 좋아. 어!
나가.
어!
아, 진짜. 저놈 죽여버릴까?
그냥 먹어. 야, 그냥 먹어. 야, 그냥 먹어.
그냥 먹고 싶은데. 아씨, 레온.
저쪽으로 갈래, 그냥?
사람 뭐 있어야지. 이쪽으로 가면 아니, 어디냐? 아!
어딨어, 발리?
발리 저 아래쪽에.
어디에?
여기 있네. 공, 공, 공 채워서, 공 채워서 죽이고 싶은데.
어, 망했다.
야, 너 버그 났냐?
아니, 저보다 다 지고 있어.
에어놨어? 자살?
아니, 자살할까?
자살 생각이면 어, 큰일 났어.
자! 됐어. 야, 잠깐만. 저거 분신 아니잖아.
저 분신하는데.
분신으로 나올 것 같은데.
어, 그래. 어!
아, 은신을 썼어요. 또 칼 제 한 방에 죽여볼까? 아씨, 면역 떴어. 아,
아! 칼 면역 때문에. 어, 나 십오 랭크.
십오 는 가득 맞네.
방금 십오 랭크 됐어.
어, 왜?
나 오늘 트로피를 많이 못 올렸어. 오늘 애들이 다 이상한, 이상한 짓을 해가지고 트로피 많이 못 올렸거든.
음.
하기 싫대. 내가 트로피 많이 올리려 했는데 못 올렸어.
음.
어, 이 친구
받아라. 폭탄. 에시. 뿜.
올릴까?
에드거 궁, 아.
아, 에드거야, 야, 에드거야?
제 에드거야. 목도리 들고 있는 사람이야.
야, 애다.
에드거 줄이면 목도리 들고 있는 사람. 제 두 방 컷인데?
줄임말이 아니라 길게 말한 말 아니야.
아, 잠깐만. 제 두 방 컷인데 갈까?
음, 어.
맞지만 않으면, 아, 맞았다. 아, 에드거한테 패였다.
아, 허. 아, 사람 머리 있어야 반대로 가버린다.
뭐야?
아, 아하, 나니. 아, 상대할 수 없어. 어떻게 여섯 개나 먹은 애를 이기냐.
나니, 나니, 특징. 검, 고, 체력은 약하지만 공격 데미지만 겁나 쌤. 특징. 두 개가 올렸다. 현민이 어디서 게임하고 있냐?
당연히 모르자.
포구 관전해야지.
나도 관절하고 있어.
아니, 반대로 공격력만 재밌어서.
좋았어. 거스 죽여서 이제 아 로사가 궁을 썼고요. 체력 이 초이 남은 사람. 아, 하지마 포구가 죽었어요.
어떡합니까?
어떡합니까?
어, 저기 얘.
아, 궁을 날렸어요.
어떡합니까?
아, 또 죽었어요. 야, 포구 갑니다. 포구 갑니다. 아, 포구가 이겼어. 아, 지금 거스한테 당했어요. <laughs> 아, 잠깐만.
괜찮아.
올라가죠, 올라가죠. 로사가 궁을 썼고요.
아, 콜레트가 공을.
그 다음에 페니가 계속 맞추지만 페, 페니가 계속 빗나가고 그 다음에 콜레트가 체력이 없지만 계속 체력 회복하고 하면서 포구 또 죽었어요.
어, 이히도 죽었어요.
아, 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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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어질 뻔.
한이도 죽고요. 지금
나 진짜 지글지글한데.
어, 지금 큰일 났고요. 어, 먹어라. 안 먹으면 죽습니다.
응. 다시, 다시 일곱 개가 됐어. 다섯 개가 됐어. 일곱 개가 됐어.
이것만 잘하면 이길 수 있겠는데요.
야, 이거 질 것 같은데.
폭탄을
와, 폭탄이 터져버렸고. 이걸 지나? 아, 슬슬 먹기 시작했고. 졌다. 야, 콜레트가 왜 이렇게 궁을 이상한 데 쓰냐?
두 번 연속
아니야, 지금 세 번 연속이야. 야, 방금.
이걸 써야 돼.
응.
야, 우리도.
야! 한 개만 먹으면 되는데 왜 가는데? 페니가 바보 같은 짓을 했고요.
아씨, 저 페리가.
우와. 콜레트도, 콜레트도 희생가, 희생, 콜레트도 희생하듯이 이상한 데 갔네요.
나도 바보 같은 짓. 와, 진짜 치열했다. 으아.
끝났네요. 허무하네. 둘 다 한 이속, 이속에 한 똑같을걸?
하이퍼차지.
이렇게 가면 똑같이 갈 수 있을 거야.
우리 팀 하이퍼차지 아니고요.
팀에 하찮네 있으면 괜찮아. 네 개는 먹자, 우리.
자, 내가 빨라지는 방법을 알려줄게. 빨라지는 방법.
던지는 거야.
자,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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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다시 달려, 다시 달려.
어?
이거야.
아,
야, 네 개는 먹자, 네 개는.
네 개?
어, 맞았다. 어이, 벌써 셧다운이야. 무슨 일 분도 안 됐는데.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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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야, 나는 사십 초 안에 showdown 된 적 있어.
아니, 난 삼십 초도 안 됐어, 아예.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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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트로피 회수.
오, 야, 버즈.
버즈. 달리면서. 어, 안 맞았죠? 안 맞았죠? 응, 죽어.
오케이. 나이스. 일곱 개.
일곱 개 먹었으니까 튀자. 튀어. 뛰자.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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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는 거야, 뛰는 거야.
안 돼, 안 돼, 안 돼.
자, 가자.
안 돼.
야, 안 돼!
가래.
오마이만 못!
아, 죽었어.
오마이만 못인데! 아, 궁을 잘못 썼어.
빨리 쳐. 야, 너라도.
아, 뛰어야 돼.
아, 나, 나.
팔, 뛰어! 뛰는 거야. 인생은 혼자! 인생은 혼자다.
내가 몸빵을 하도록 하지.
내가 더 체력 많은데? 아! 나 죽어! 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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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됐어. 독 풀렸어. 저는 죽여야 할까?
이게 못할 것 같아.
죽이지 못할 것 같다고?
피가 너무
접근만 하면 돼. 너가 끌고 와. 끌고 와. 끌고 오면 돼.
끌고 와!
아씨, 안 맞았잖아. 아, 진짜.
안 맞았어.
야, 근데 괜찮아. 야, 우리 양각 잡혔는데?
양각이하고?
양각이야, 우리.
그러면 내가 우리 체력을 다섯 방 만에 죽어.
너 어딨지, 하나야?
똑같어. 무조건 무슨 체력이 많아갖고.
뭐야?
어, 어쨌든 저쨌든 일단 공을 저기다 뱉어놓고 티는 난 공도 저기 있어.
어, 죽었고.
난 저딴 놈한테 죽일 순 없는데 하지만 배신도 팍!
엄마 왜? 어?
죽어놓고.
저딴 놈한테 죽을 수 없었어.
오늘 아직도 친구들 다 놀고 있는데?
하 하지만 그래도 두 개 쳤다.
성빈이랑 어
근데 일곱, 근데 일곱 시 사십 분인데 왜 여섯 시 안에 와야 된다는 거야?
여자 어 맞네.
그 여섯 시 몇 분 하니까?
아, 여섯 시 몇 분. 응, 예. 내가 제일 가운데 갈게. 어, 누구? 너무 귀여워, 너. 어, 알아, 알아. 안다고, 이 녀석.
뭐? 뭐 한다는 거야?
너무 귀여운 거. 야, 이 개야. 두 개만 먹었습니다.
아, 됐어 이제 튀자.
어, 세 개야. 내가 이 캐릭에서 혼자만 하고 있어.
먹었으면 됐어. 튀어! 빨리 뛰어! 응, 먹었으면 됐어. 가자. 야!
죽여!
대가리야 좀. 어, 대가리 한 방에 죽었네.
대가리는 한 방에 죽일 수 있다. 여기 숨어있자, 일단.
여기 숨어있다.
일단 저기 위에 숨어있을래?
숨었어.
얘들아, 나도 같이 하자.
기다려봐, 기다려봐.
오대오 오대오 하자, 오대오.
오대오 하자. 그래.
어, 야, 삼민이가.
현민아.
야, 그럼 나도 같이 하자.
그래, 삼민아.
어, 그래. 나 뭐 할 거야, 아빠? 아빠! 레벨 제일 높은 놈.
야, 근데 나 아직 하고 있음.
아빠!
야, 우리도 하고 있어! 야, 내가 죽은 대신 너를 희생, 나가, 내가 희생했지만 너는 살았다. 잘 갔어. 아주 잘 갔어. 야, 야, 걸렸다!
아, 걸린 거 잠깐만.
오대오 하자, 오대오 하자. 야, 선배님 불러.
야, 근데 아직도 되고 있음.
잠깐만. 오대오 할게. 오대오에서 얘들아 가자. 아빠, 빨리 빨리 빨리.
야, 다들 랭크가 너무 높은데?
어, 다들 랭크가 높아. 아빠도 이십 랭크야.
저 원래 프랭크 쓰려고 했어요. 프랭크 이십사 랭크.
야, 이거 못, 못 이길 것 같은데.
이길 수 있어요.
아, 어, 맞네. 못 이길 것 같다.
어, 야! 클래식 다이노.
<laughs>
야, 반대편에 클래식 다이노 있다.
클래식 다이노.
나이스. 야, 클래식 다이노. 야, 저 공놀이 뭐야? 야, 야, 한 명 가만히 있다, 야.
공놀이다.
한 명 가만히 있고 죽었고.
야, 두 명 가만히 있다.
두 명이나 가만히 있어?
세 명 가만히 있다.
야, 야, 야.
야, 이거 뭔데?
오.
이거, 이걸 게임이라고 해?
슛해, 슛해, 햄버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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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햄버거 슛.
야, 그러고 싶다. 야, 우리 친구 슛!
햄버거!
우리 친구 슛!
어딨어, 어딨어, 어딨어.
어이, 돌진, 돌진!
우리 친구 일본인, 일본인 슛.
간다. 야, 우리 팀만 간다.
야, 대규모 돌진!
우리 팀. 야, 나도 나도 같이 가. 난 왜? 난 난 왜?
야, 여기 공 있다.
아!
아,
야, 잠깐만, 야,
와!
뭐야 이거?
잠깐만.
다 죽었어.
야, 들어갈 수도 있어. 야, 들어갈 수도 있어.
잠깐만.
조심해, 조심해.
야, 아프대!
야, 세 명 같이.
야, 막아, 막아!
빨리 간다.
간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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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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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나이스, 데비.
가자 하면서 죽는다.
이, 이게, 이보다
뭐야, 뭐야. 뭔지 모르겠다.
야, 골 넣는다.
특별한 소스.
으이씨, 골 넣는다.
보는 거 없다.
슛!
야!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대피인데.
어.
아, 핵 너무 사기야.
야. 행 사기 아닌데? 행 왜 사기야? 죽어 이제.
뱅.
너가 못하는 거 아니고?
아니야.
실력자 유튜버는 잘하는데.
실력자.
실력자 유튜버로 치면 우리나라 사람인데 트로피가 만 정도 되는 사람?
오.
십만?
어 맞아, 우리나라에서 보니 보니가 하지만 십만 처음으로 찍었지. 맞아, 우리 보니 보니 유튜버 알지?
이십만.
야, 보니야.
야야, 뭐야, 자살골.
아니, 아, 자살골 안 돼 이거.
안 돼.
브루브에서 자살골 안 돼.
야, 보니는 야, 근데
아, 자살골 안 됐나?
어 원래
오.
야, 쟤한테 패스 주고.
자살골 안 돼.
아하.
아, 자살골 아니야 아니야. 더 위험해.
근데 보니보다 다른 사람도 있어.
이거 저.
영어로 유튜브 영어.
빠시! 한 방에 죽었어.
야, 버티기, 버티기만 하면 돼.
다이노 데이너 궁 다이노 궁한테 한 방에 죽었어 나.
야, 이거
아니 아니 아니.
성민아, 성민아, 안 돼.
버티기만 하면.
아하, 망한다. 못 먹어.
야, 나 하이퍼 차지 쓸 거야. 쟤네 왜 이렇게 퍼져 있어?
야, 이거!
야, 궁도 써. 야, 궁 써.
궁! 아.
아씨, 죽었어 바로.
아, 궁 날렸네.
아, 궁 날렸다. 하이퍼 차지랑 궁 날렸다.
아.
야, 얘들아, 우리 좀 기다려볼까?
안 돼, 안 돼!
어디인가 좀 기다렸는데!
안 돼.
아!
야, 다이노 탈모였냐?
아,
다이노 탈모였네. 아이고, 여섯 개 깎인다.
아쉽네.
하.